여보? 이것이 무슨 씨인 줄 알아요?
파.
여보, 이거 파야?
파 아니야?
부추 아니야?
나는 광덕씨.
정답은 할아버지께 물어봅시다. 근데 여보, 이거 부추 아니에요?
파 같은데요?
너무 예쁘다. 아까 우리 신랑이랑 나랑 이게 대체 무슨 씨냐?
부추. 부추씨, 부추씨.
부추. 그러다 결국 요거를 보니까 아, 이건 쪽파가 아니라 부추다.
꼬꼬랑 꼬꼬 저 넘어가.
어. 그냥 이 부추?
응, 부추씨.
아, 이게 부추 씨. 얘네들은 그냥 자연적으로 막 떨어지고 막 피나 봐, 지금 여기.
그래, 어, 그렇게 좀 잡아.
음. 여기는 부추꽃인가 봐, 그럼. 여보! 부추가 맞아.
그래,
자기가? 내가 부추라 그랬고 자기가 쪽파라 그랬지.
또 한다.
아닌데?
녹음을 안 했으면 알 수가 없는.